모두들 각 나라의 방을 잘 구경하셨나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구경하실 방은 인형의 집의 네 번째 방입니다. 저희들은 이 방을 마지막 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방은 다른 안내자가 도움을 드릴 테니 잠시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지막 방의 안내자입니다. 저는 인형의 집의 마지막 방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안내하는 사람이 바뀌어 의아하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 후 마지막 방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형의 집은 두 명의 안내자와 한 명의 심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안내자는 방금 전 보고 오신 각 나라의 인형의 방, 즉 초대장 혹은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놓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구경할 수 있는 그 방을 안내하는 안내자입니다. 두 번째 안내자는 초대장이 있어도 각 나라의 구경을 끝내지 못했다면 절대 구경할 수 없는 마지막 방을 안내하는 안내자, 바로 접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마지막 방의 소개가 끝나면 마지막 방이 진행되는 동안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있을 심판, 이렇게 총 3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그만큼 인형의 집이 소중하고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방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모두 들어오셨나요? 좋습니다. 총 8명이군요. 마지막 방은 전 안내자가 말했듯이 규칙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게임을 진행할 것입니다. 게임의 이름은 사람을 찾아라. 세상에는 많은 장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방금까지 본 그 인형들도 장인들이 공을 들여 한 땀 한 땀 땀과 피를 흘리며 만든 것이죠. 그리고 그 장인들이 한계를 뛰어넘어 그 분야에서 극에 달하게 된다면 사람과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아주 똑같은 인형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 총 8명 중 단 한 명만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다른 7명은 사람이 아닌 자신이 사람이라 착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 인형이란 뜻이죠.
모두들 진정하세요. 다 이해합니다. 혼란스러우시겠죠. 하지만 저는 조금의 거짓말도 섞이지 않은 진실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 7명은 사람의 인체로 만들어진 아주 아름다운 창작물입니다. 모든 장기들이 존재하며 숨쉬는 것조차 사람과 똑같고 나이가 들며 성장하는 것 또한 모든 것이 사람과 똑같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다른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여자와 남자의 사랑이 하나가 되어 태어납니다. 하지만 인형은 누군가의 손재주와 노력에 의해 태어나죠. 즉, 부모라는 존재가 인형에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7명의 기억 속에 있는 부모라는 존재는 여러분들을 만들 때 사용한 사람의 뇌에 있는 기억일 뿐입니다. 이 점을 이용하면 아마 어렵지 않게 이 마지막 방을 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사람을 찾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그 점도 매우 간단합니다. 제한 시간은 6시간. 6시간이 지난 후 각자 투표를 할 것입니다. 마친 존재와 못 마친 존재로 나뉠 것입니다. 누가 사람인지 마친 존재에게는 자신이 원하는 소원을 그 무엇이든 한 가지를 들어드릴 것입니다. 하지만 마치지 못한 존재는 무서운 벌칙을 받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받게 될 벌칙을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벌칙을 받는 존재가 인형일 경우 폐기 처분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일 경우 그 사람의 인체는 새로 창조될 인형을 위해 사용될 것입니다. 사실 그리 어려운 게임은 아닙니다. 저희들은 여러분들께 이미 답을 드렸으니까요. 이곳은 인형의 집의 마지막 방, 규칙이 존재하지 않는 방, 어떤 것이든 허용되는 방입니다. 누군가를 죽이는 것까지 말이죠. 인형이 사람을 죽인다고 벌을 받지 않습니다. 사람이 인형을 죽인다고 벌을 받지 않습니다. 여기는 모든 것이 허용됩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 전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진행은 모두 세 번째 안내자이자 심판이 진행할 것입니다. 모두에게 행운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